안녕하세요, 진키입니다. <laughs> 아니, 오늘, 저랑 같은 반이었던 친구한테 문자가 왔는데, 여기 보이시죠? 이쪽에. 이거를 보면 여러분들이 스토리를 대충 이해하실 줄 알았는데, 볼게요. 일단은, 이렇게 보냈죠? 그래서, 이때 제가 보냈죠? 5분 뒤에래요. 그래서, 5분 뒤에 얘가 하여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잠깐. 아니, 저는 진짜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어, 뭐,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되게, 이걸 보고 되게 당황했었어요. 이걸 때문에 되게 당황했었는데, 자, 침착하게, 응? 이렇게 하고, 침착하게 몰카라고 했지만, 이게 진짜, 아, 몰카구나, 이 생각하고, 아, 몰카네, 이러면서, 처음엔, 아, 몰카구나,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 했는데, 몰카가 아니라고 했는데, 그래서 진짜 몰카 아니냐고 또 물었는데 아니라고 그래서 제가 4시 30, 4시 반에 답해준다고 했거든요. 제가 그냥 지금 답해준다고 했어요. 제가 이렇게 보냈죠. 근데 갑자기 왜 사귀자고 그냥 이렇게 했대요. 사실 말해봐 몰카니 솔직히 얘기해봐 이렇게 했잖아요. 근데 아니래요. 아니, 저는 이해가 안 갔어요. 이해가 안 가요. 자, 이해가 <laughs> 너무 안 가. 진짜 이거 참 <laughs> 아니, 진짜 이해가 안 가. 아니, 이 톡을 갑자기 저한테 아, 뭐야, 너 나랑 뭐 어쩌 뭐라고. 그래서 별로 그리고 친하지도 않았어요. 봐봐, 여기 앞에 톡 봐요. 은서야, 왜 카톡 보낼 때 범인 찾았어? 그 메시지. 이거 좀 이해 못했어요. 한 게 이거 저 이거 이해 못했어요. 이렇게 했죠. 자, 정말 멘붕이 온 사건이었고요. <laughs> 네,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만 꼭꼭 눌러주세요. 그럼 여러분 모두 안녕!